썸네일 보고 놀라셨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감히 평생 후회한다는 표현을 쓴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어깨가 아픈데도 그냥 참으셨던 분들이 결국 몇 년 후 팔을 들어 올리지도 못하는 상태로 찾아오셨을 때였습니다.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한결같이 이겁니다. 진작 좀 관리할 걸 그랬어요. 처음엔 조금만 아팠는데 그때 뭐라도 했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라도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이 더 늦기 전에 관리를 시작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빨래를 널 때 팔이 제대로 안 올라가시거나 높은 선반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 어깨에서 통증이 느껴지시거나 밤에 어깨 통증 때문에 잠을 설치신 적이 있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방법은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하며 이 주만 꾸준히 따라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실제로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방법들로 어깨 통증에서 벗어나셨고 지금은 손주를 안아 올리는 것도 예전처럼 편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분들이 어깨가 아프면 그냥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시는데, 물론 나이가 들면서 신체 기능이 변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통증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건 아닙니다. 어깨 통증에는 분명한 원인이 있고 그 원인을 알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석사 논문을 준비하면서 시니어분들의 신체 변화에 대해 공부할 때 가장 놀라웠던 사실은 오십 대 이후 어깨 주변 근육의 힘이 매년 조금씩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특히 회전근개라고 불리는 어깨 깊숙한 곳의 작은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어깨 관절을 제대로 지탱하지 못하게 되는데, 이건 마치 집을 떠받치는 기둥이 조금씩 얇아지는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기둥이 튼튼할 때는 집이 든든하지만 기둥이 약해지면 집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처럼 어깨를 지탱하는 근육이 약해지면 작은 움직임에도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나이가 들면 어깨뼈와 팔뼈 사이의 공간이 점점 좁아지는데, 원래 이 공간에는 힘줄과 윤활낭 같은 조직들이 지나가면서 어깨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공간이 좁아지면 이 조직들이 뼈와 자꾸 부딪히게 되고, 그러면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시작되는 겁니다. 좁은 골목길에서 사람들이 서로 부딪히는 것처럼 어깨 안에서도 힘줄과 뼈가 계속 마찰을 일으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제가 발견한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자세 문제였는데 요즘은 시니어분들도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뉴스도 보시고 자녀분들과 메시지도 주고받으시고 유튜브 영상도 보시는데 이때 대부분의 분들이 고개를 앞으로 숙이고 어깨를 말고 보시는 자세를 취하십니다. 이런 자세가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어깨 앞쪽 근육은 짧아지고 굳어지는 반면 뒤쪽 근육은 길어지고 약해지면서 전체적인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제가 수업에서 만난 한 분은 젊었을 때부터 삼십 년 넘게 재봉일을 하셨는데 늘 앞으로 숙인 자세로 일하시다 보니 어깨가 완전히 앞으로 말린 상태가 되셨고 육십 대가 되어서는 팔을 뒤로 돌리는 동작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옷 뒤 지퍼를 올리는 것도 혼자서는 못하실 정도였으니까요. 이분께서 진작 자세라도 신경 쓸 걸 그랬어요 라고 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근육 약화와 관절 공간 감소, 그리고 잘못된 자세가 합쳐지면 어깨 통증은 점점 심해질 수밖에 없고, 처음에는 가끔 불편한 정도였던 게 나중에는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지는 수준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조금이라도 어깨가 불편하시다면 그냥 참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시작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 평생 후회한다는 표현을 쓴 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어깨 통증을 그냥 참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몇 년 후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직접 봤기 때문입니다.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이미 어깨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진 후에 찾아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분들의 공통점은 처음 통증이 시작됐을 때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다 아픈 거지 뭐 병원 갈 정도는 아니야, 좀 쉬면 나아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몇 달, 몇 년을 참으셨던 거죠. 그런데 어깨 통증은 참는다고 해서 저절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악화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깨가 아프면 자연스럽게 그쪽 팔을 덜 쓰게 되는데 이게 문제의 시작입니다.
빨래를 널 때도 아픈 팔은 가급적 안 쓰려고 하시고, 청소할 때도 팔을 높이 올리는 동작은 피하게 되고, 장을 볼 때도 무거운 짐은 반대편 팔로만 들게 됩니다. 이렇게 어깨를 덜 쓰면 당장은 통증을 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그 어깨의 근육이 더 빨리 약해지고 관절도 더 빨리 굳어지게 됩니다. 결국 나중에 다시 팔을 쓰려고 하면 더 아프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제가 만난 한 분은 처음에는 빨래 널 때만 조금 불편하신 정도였는데 그 상태로 이 년을 참으시다가 결국 팔을 어깨 높이 이상으로는 전혀 올릴 수 없는 상태가 되셨습니다. 머리를 감는 것도 힘드시고 옷을 갈아입는 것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지경까지 가신 거죠. 병원에서는 유착성 관절낭염, 흔히 오십견이라고 부르는 상태라고 진단받으셨는데 이 정도까지 오면 회복하는데도 몇 달에서 일 년 이상 걸리고 그 과정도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더 안타까운 건 어깨 통증이 다른 부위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어깨가 아프니까 목을 더 많이 움직여서 동작을 대신하려다 보면 목도 아파지기 시작하고 허리로 동작을 보완하려다 보면 허리까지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군데 통증이 온몸으로 퍼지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전반적인 활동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활동량이 줄면 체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우울해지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도 만성적인 어깨 통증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린다는 결과가 나왔는데 단순히 신체적인 불편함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우울감이나 무기력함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밖에 나가서 친구들을 만나는 것도 귀찮아지고 취미 활동도 하기 싫어지고 심지어 손주들이 안아달라고 해도 어깨가 아파서 안아줄 수 없으니 마음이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당장은 참을 만한 정도의 통증이라고 해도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이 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상태를 몇 년을 참다가 결국 몇 달씩 고생하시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은 특별한 것도 아니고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한 것들인데 이걸 지금 시작하시느냐 마시느냐가 몇 년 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깨 통증을 풀어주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만 골라서 준비했는데 모두 집에서 특별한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고 하루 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일 꾸준히 하시는 거고 절대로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천천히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어깨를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서시거나 의자에 앉으신 상태에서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천천히 끌어올렸다가 삼 초 정도 유지하신 후 힘을 확 빼면서 아래로 내리시면 되는데 이걸 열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깨를 올릴 때는 최대한 힘을 주시고 내릴 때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듯이 확실하게 힘을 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동작은 목과 어깨를 연결하는 큰 근육인 승모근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는데 하루 종일 쌓인 어깨의 피로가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수업에서 만난 한 분은 이 동작을 설거지하다가도 하시고 티비 보다가도 하시고 버스 기다리면서도 하셨는데 일주일 만에 어깨가 한결 가벼워지셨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가슴을 활짝 펴주는 동작입니다. 문 앞이나 벽 모서리에 서서 양팔을 벽에 대고 팔꿈치가 직각이 되게 만드신 다음 한 발을 앞으로 내밀면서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기울이시면 되는데 이때 가슴과 어깨 앞쪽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야 제대로 하시는 겁니다. 이 자세를 이십 초 정도 유지하신 후 천천히 돌아오시고 이걸 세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루 종일 스마트폰을 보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앞으로 말린 어깨를 펴주는 동작인데 여러 연구에서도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하면 어깨의 움직임 범위가 눈에 띄게 개선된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기울여도 당기는 느낌이 강하실 텐데 매일 하시다 보면 점점 더 깊이 스트레칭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은 어깨를 크게 원을 그리듯 돌리는 동작입니다. 편안하게 서서 양손 끝을 어깨에 살짝 올리신 다음 팔꿈치로 크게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돌리시면 되는데 앞으로 열 번, 뒤로 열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빠르게 돌리시는 게 아니라 정말 천천히 마치 태극권 하듯이 부드럽게 돌리시는 게 중요하고 어깨뼈가 함께 움직이는 느낌을 받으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움직임이 뻣뻣하고 삐걱거리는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놀라지 마시고 계속하시면 됩니다.
이 동작은 어깨 관절에 윤활액이 잘 돌게 해주고 굳어진 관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는데 매일 하시다 보면 처음보다 훨씬 부드럽게 돌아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방법은 수건이나 벨트를 이용해서 어깨 뒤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한 손으로 수건의 한쪽 끝을 잡고 그 손을 위로 올려서 등 뒤로 넘기신 다음 다른 손은 아래에서 올라가서 수건의 반대편 끝을 잡으시면 되는데 위쪽 손으로 수건을 천천히 당기면서 아래쪽 팔이 조금씩 위로 올라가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프지 않은 범위에서 이십 초 정도 유지하신 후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손이 서로 닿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괜찮습니다. 수건을 사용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고 매일 하시다 보면 점점 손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어깨 깊숙한 곳에 회전근개 근육을 스트레칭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근육이 유연해지면 옷 입을 때나 뒤 지퍼를 올릴 때 같은 동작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벽을 타고 팔을 천천히 올리는 동작입니다. 벽을 마주보고 서서 손가락을 벽에 대신 다음 거미가 기어가듯이 손가락으로 벽을 타고 천천히 올라가시면 되는데 어깨가 당기는 느낌이 들 때까지 올리신 후 오 초 정도 유지하시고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양쪽 팔을 각각 다섯 번씩 반복하시면 되는데 매일 조금씩 더 높이 올라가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어깨 높이까지, 내일은 귀 높이까지, 모레는 머리 위까지 이런 식으로 천천히 진행하시는 겁니다. 이 동작은 팔을 위로 올리는 움직임의 범위를 넓혀주는 효과가 있는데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낼 때나 빨래를 널 때 같은 동작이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이 다섯 가지 동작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하루에 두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십 분 정도면 충분하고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시더라도 계속하시다 보면 일주일쯤 지났을 때부터 어깨가 좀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고 이 주쯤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심한 통증이 있으시거나 움직임이 많이 제한되신 경우에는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하셔도 하루 종일 나쁜 자세로 생활하시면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어깨 건강을 위해 신경 쓰셔야 할 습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들은 특별히 시간을 따로 내서 하는 게 아니라 평소 생활하시면서 조금만 의식하시면 되는 것들입니다. 먼저 스마트폰이나 책을 보실 때 자세인데 대부분의 분들이 고개를 아래로 숙이고 보시는데 이 자세가 목과 어깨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개를 십오 도만 숙여도 목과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이 정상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하는데 하루에 몇 시간씩 이런 자세로 있으면 당연히 어깨가 아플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스마트폰을 보실 때는 가능하면 눈높이까지 올려서 보시고 팔이 피곤하시면 쿠션이나 베개 위에 팔꿈치를 받쳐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베개 높이인데 너무 높은 베개를 사용하시면 자는 동안 내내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갑니다. 베개 높이는 누웠을 때 목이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가 적당한데 대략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지만 사람마다 체형이 다르니까 직접 누워보시고 편한 높이를 찾으시면 됩니다. 재활운동 수업에 오시는 한 분은 오랫동안 높은 베개를 사용하셨는데 낮은 베개로 바꾸신 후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깨가 훨씬 가볍다고 하시더라고요. 장을 보러 가실 때나 외출하실 때 가방을 매는 방법도 중요한데 항상 같은 쪽 어깨에만 가방을 매시면 한쪽 어깨에만 부담이 가서 양쪽 어깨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가능하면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매시거나 아예 백팩처럼 양쪽 어깨에 균등하게 무게가 분산되는 가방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래 앉아 계시거나 같은 자세로 작업하실 때는 삼십 분에 한 번씩 일어나서 간단하게라도 어깨를 움직여 주시는 게 좋은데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팔을 들어 올렸다 내렸다 하시고 어깨를 돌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어깨 주변 근육이 굳지 않고 혈액순환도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깨를 따뜻하게 유지하시는 것도 중요한데 어깨는 추위에 민감해서 특히 에어컨 바람이 직접 닿으면 근육이 경직되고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여름철에도 어깨에 얇은 가디건이나 숄을 걸쳐주시고 겨울에는 목도리로 목과 어깨를 따뜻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잠자기 전에 온찜질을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는데 따뜻한 물주머니나 온열팩을 어깨에 올려놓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찜질하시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통증도 줄어들고 잠도 잘 오실 겁니다.
운동과 자세만큼 중요한 게 바로 식습관인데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염증을 악화시키는 음식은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어깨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말씀드리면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나 삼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생선을 드시는 게 좋은데 구워서 드셔도 좋고 찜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오렌지나 키위, 딸기 같은 과일에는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는데 비타민씨는 힘줄과 인대를 구성하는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매일 과일을 한두 조각씩 드시면 도움이 되는데 특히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가 잘 됩니다. 우유나 요거트, 치즈 같은 유제품은 뼈 건강에 좋은 칼슘이 풍부한데 어깨뼈가 튼튼해야 관절도 안정적이니까 칼슘 섭취도 중요합니다. 다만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나 칼슘이 강화된 식품을 드시면 됩니다. 시금치나 브로콜리, 당근 같은 녹황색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관절의 노화를 늦춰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채소를 충분히 드시는 게 좋은데 생으로 드시기 힘드시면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시거나 국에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반대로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은 음식들도 있는데 먼저 염분이 많은 음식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리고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를 드실 때도 국물은 조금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고 반찬도 가능하면 싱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데 치킨이나 튀김 같은 음식은 가끔만 드시고 평소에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는 게 관절 건강에 더 좋습니다. 커피를 하루에 여러 잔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 카페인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특별한 식이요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제가 재활운동을 지도하면서 만난 여러분들의 변화 과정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패턴을 보이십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시다가 일주일쯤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시고 이 주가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십니다. 한 분은 처음 수업에 오셨을 때 빨래를 널 때마다 팔이 제대로 안 올라가서 고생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동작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빠짐없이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 사나흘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는데 오 일째쯤 되니까 동작을 할 때 어깨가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아, 이게 효과가 있긴 한가 보다 하고 계속하셨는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깨가 예전보다 훨씬 가벼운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주째에 들어서면서는 빨래를 널 때 팔이 훨씬 높이 올라가고 통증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밤에 어깨 통증 때문에 깨는 일도 거의 없어졌고 잠을 푹 자니까 낮에도 기분이 좋아지고 활동하는 것도 훨씬 편해졌다고 합니다. 삼 주째가 되었을 때는 거의 정상으로 돌아온 느낌이었다고 하는데 손주를 안아 올리는 것도 머리를 감는 것도 높은 선반의 물건을 꺼내는 것도 다 편해졌다고 하시면서 진작 할 걸 그랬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삼십 년 넘게 재봉일을 하셔서 어깨가 완전히 앞으로 말린 상태였는데 처음에는 이 나이에 이게 나아지겠냐고 반신반의하셨지만 일단 해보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분도 매일 꾸준히 하셨는데 특히 가슴을 펴주는 동작을 자주 하셨다고 해요. 처음 일주일은 정말 힘드셨다고 합니다. 굳어있던 근육이 풀리면서 오히려 더 당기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셨더니 이 주째부터는 확실히 자세가 펴지는 느낌을 받으셨고 한 달 후에는 옷 뒤 지퍼를 혼자 올릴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매일 빠짐없이 하셨다는 건데 달력에 체크 표시를 하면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실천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좀 귀찮을 수 있지만 일단 습관으로 자리 잡으면 양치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하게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건 어깨 통증을 절대 그냥 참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금은 조금 불편한 정도라고 해도 방치하면 몇 년 후에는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질 수 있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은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 가슴을 펴주는 동작, 어깨를 크게 돌리는 동작, 수건을 이용해서 뒤쪽을 스트레칭하는 동작, 그리고 벽을 타고 팔을 올리는 동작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매일 십 분씩 해주시면 이 주 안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고 꾸준히 하시면 어깨 통증에서 완전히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일상생활에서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시고 삼십 분마다 어깨를 움직여 주시고 어깨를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을 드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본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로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밤에 통증이 심해서 잠을 못 주무시거나 팔을 전혀 들어 올릴 수 없거나 세 개월 이상 통증이 지속되거나 갑자기 생긴 심한 통증이 있으시거나 팔에 힘이 빠지고 저린 증상이 있으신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이 주 후에 여러분은 지금의 여러분에게 고맙다고 할 겁니다. 더 늦기 전에 평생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시작하시는 게 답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어떤 내용이 더 궁금하신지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건강한 어깨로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